안녕하세요 여러분, 또 들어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사격 게임.
아, 오늘 조회수가 18까지 들어와가지고 오늘 거의 9시 됐을 때 이렇게 자고 싶지만 하는 건데 제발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 딸랑딸랑 해주세요. 제발 이 영상 보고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고 알림 설정 딸랑딸랑 해주세요. 자, 그러면 일단은 오늘은 저번에 한다고 한 그거는 너무 어려워가지고 오늘 또 알아왔습니다. 훨씬 더 어려운 거. 어제보다 쉬운 거, 조금 어제보다 더 쉬운 거, 어제보다 더 쉬운 거, 어제보다 어려운 거 갈 겁니다. 어제 손가락이 아니라 저기요. 지금 말하는 시간인데 과자를 먹고 있네? 여러분들 너무 먹고 싶죠? 먹방TV 아니에요? 나가지 마세요. 끝까지 봐주세요. 저기요! 지적했으니까 그만 먹어요. 자, 목표물 조준 갑니다. 자, 이제 시작! 샤락샤락 시켜주세요. 얼굴 맞추기 전에 아프다.
아우치 아우치 아우치.
아, 못 맞췄어. 진짜 지금 제가 좋아요 때문에 못하는데 제발 좋아요 꾹 알림 설정 딸랑딸랑 제발 해주세요. 알림 설정 눌렀죠? 딸랑 좋아요랑 제가 갑니다. 오케이. 역시 좋아요 파워. 그 다음 게 좀 어려운데 이게 좀 어려워요. 여기서부터. 이건 진짜 못 맞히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쪽 위에 올려서 할 겁니다.
더블 캡. 더블 킥.
오케이.
더블 킥.
자, 이제 저 이거 맞힐 겁니다. 아니, 이거 풀 뚜껑. 오케이. 안 나갔네. 나가지 말아주세요. 좋아요 누르셨죠? 좋아요 누르셨죠? 좋아요 누르셨.
패스. 좋아요 눌러주셨죠? 아, 이거 좀 어려운데. 오케이! 역시 좋아요 파워. 좋아요 파워. 오케이! 대망의 마지막. 엄청난 각이다. 여기도 풀 맞으면은 안 맞은 건데 올리기가 쉽지 않네. 오케이. 이거 맞춰서 넘어뜨리면은 어제처럼 어이가 없네. 씨. 못 맞췄어. 너 어제처럼 어이가 없네? 너 어떻게 어제랑 똑같이 이러냐? 어, 진짜. 어제도 그러더니. 아유.
22시간 전이에요. 제발 나에게 돌아와라.
응. 귀신? 봤죠? 날라간 다음에 진동 때문에 그런 건가? 날라간 다음에 떨어지고 나서 그 다음 조금 지나서 떨어졌는데? 봤죠? 봤죠? 영상 검토해주세요. 귀신? 표정까지 이래요. 이런 표정을 갖고 있는 애예요. 이 탱탱볼이. 응? 응? 응?
잠깐만. 왜가 축구 모양 탱탱볼 갖고 있었지?
축구망 탱탱볼? 뭔 소리야?
아니, 축구. 응? 뭐야? 응?
아, 제발 좋아요 파워. 다시 말하는데 제발 좋아요 파워 한 번만 해주세요. 마지막 남은 탄알. 좋아요 파워 제발. 아, 진짜 이거 안 되면 안 되는데. 맞다, 아까 떨어진 거 있지? 아, 너무 어렵다. 희망이 없어져가고 있어. 이 뜻은 좋아요 안 누르다는 뜻! 누르셔야 됩니다.
그게 아니라 지금 니는 실력이 없는 거야. 실력이 없는 거야. 실력이 없는 거야.
빗나갔고. 아, 교체해야 돼 또.
그거 아니야. 맞췄습니다.
뭐 맞았어요? 봤어요? 뭐 맞았어요?
축하합니다.
맞았어요?
뭐 맞았어요? 안 맞았어요.
공 떨어졌는데?
그래요? 봤어요? 피디님! 봤어요? 감독님? 맞췄나?
스쳐 지나간 것 같아요.
그래요? 치는 건 아니고. 해주세요. 손 다칩니다.
맞다.
두 발 남았을 때 끝에. 세 번째로 맞췄다. 아, 이놈의 사격.
어떠냐? 이제 참격 한번 해봤다.
장교육이 아니라 아이, 말을 말자.
여러분, 현유스가 나빠졌습니다. 이제 현유스 Hyun Wan TV가 아니고 멸토 TV도 아닙니다.
어제 말했듯이
현유스 쫓겨납니다.
우리 TV는 이름 바뀌었어요. Hyun Wan TV예요.
현유스, 니 쫓겨날 거야. 니 그냥 나쁘게 태어난 말이지.
현이 파이팅 응원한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현유스.
구독도 딸랑딸랑.